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대화동 장성마을 이 단지 대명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아, 이곳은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일기 신도시에서 최초로 재건 그 리모델링이 되니 안 되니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이 많이 됐던 곳인데, 아, 이 리모델링도 쉽지 않은가 봅니다. 어, 아직 이렇다 저렇다 할 소식이 없고요. 하지만 앞으로 이러한 곳들은 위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도, 어, 좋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이곳이 이 단지 장성 대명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오 분 거리에 바로 대화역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장성 마을 주변으로 보면, 어, 제삼 킨텍스가 다시 건립이 될 거고요. 여기는 일 킨텍스, 여기는 이 킨텍스입니다. 그리고 한국건설연구원이 어, 주변에 있고, 또 단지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양체육관과 장성마을에서 걸어가기는 조금 거리가 있죠. 여기 킨텍스, 어, GTX 역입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으로는 일산 테크노밸리가, 어, 이십육 년도부터 기업 입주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주변으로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된다라 그러면 이 대화마을은 큰 변화가 다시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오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오백구십일 세대, 주차 대수는 사백이십팔 대, 세대당 영 점 칠이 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백육십이 퍼센트 적용이 됐네요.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점 공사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이 년도에 정점을 찍고 이 분기부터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가격 조정을 큰 폭으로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십구 년도에 열한 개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삼억 사천구백, 최저가가 이억 구천오백에 됐고요. 이십 년도에는 서른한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육천구백, 최저가가 이억 구천에 됐고, 이십일 년도 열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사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오천오백, 최저가가 오억. 이십삼 년도에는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오천, 최저가가 사억 이천오백에 됐네요. 이십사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사억 이천, 최저가가 삼억 오천, 현재는 삼억 구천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보시게 되면 현재 매물이 삼억 구천이에요. 그러면은 이 이십일 년도와 이십 년도 중간 가격, 그러니까 요 부분이 되겠죠. 거래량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던 부분, 요 시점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아, 현재 실거래된 것이 최저가가 삼억 오천입니다. 자, 그러면 실거래된 거로 봤을 때는 이십 년도 가격까지 조정을 받아서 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삼억 구천이라는 돈도, 어, 아마도 좀 더, 어, 시간을 두고 보면 이 실거래 가격까지 가격이 조정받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네요. 하지만 이 대명 아파트 관심을 가져보셔도 나쁘지는 않은 곳입니다. 전용면적 육십일 점 오육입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십이 년도 정점을 찍고 거래량이 없으면서 가격 조정을 크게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십구 년도에 열한 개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삼억 육천사백오십, 최저가가 삼억 천백. 이십 년도 스물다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팔천, 최저가가 일억 칠천오백. 이십일 년도 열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육천, 최저가가 삼억 칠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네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팔천구백, 최저가가 오억 오백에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아홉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팔천, 최저가가 사억 구백에 됐고요. 이십사 년도 여덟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사억 삼천, 최저가가 삼억 육천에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호가는 사억 삼천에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장성마을 이 단지 대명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이 아파트는 비교적 가격 조정을 크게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곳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